어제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밖이 훤한 시간입니다. 경기도 부천의 한 호텔에서 투숙객 일곱 명이 숨지고 열두 명이 다치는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사망자가 무려 일곱 명입니다. 손정혜 변호사님, 자, 어떻게 된 겁니까?
네, 많은 분들 어제 저녁에 놀라셨을 텐데요. 부천 원미구의 한 호텔에서 대형 사실은 화재가 발생한 사안입니다. 처음에 발화 시점은 이제 팔 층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고, 한 투숙객이 팔백십 호를 배정받아서 그 방을 들어갔더니 타는 냄새가 난다, 방을 바꿔달라. 그러니까 초기에 이 화재가 난 것은 비교적 신속하게 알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급속도로 갑자기 이렇게 화재가 어, 그 전파가 되면서 큰 불로 이어지게 됐고요.
네.
미처 대피하지 못했던 투숙객들이 피해를 입었는데 이 안에는 스물일곱 명의 투숙객이 있었다고 합니다. 대피한 사람도 있었지만 대피하지 못한 사람도 있었고 결국 일곱 명이 사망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다치는 이제, 어, 큰 피해가 박이게 되는 것인데요. 현재 정확한 원인은 조사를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왜 불이 났고 어떻게 이렇게 이제, 어, 순식간에 불이 났는지는 아, 봐야 될 것 같지만 안타깝게도 스프링클러가 작동하지 않거나 없었던 호텔로 알려지고 있어서 피해가 좀 더 확산된 측면이 있습니다.
네. 어, 일반적으로는 그 시간쯤이면 뭐 잠들어 있을 시간이기에는 너무 이른 시간이기는 한데요. 어, 총 열아홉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호텔 화재 현장, 아, 상당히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어, 해당 호텔 투숙객은 당시 상황에 대해 시커먼 연기가 물밀듯 몰라왔다라고 어, 현장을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목격자의 얘기를 직접 어, 들어보시겠습니다.
비상구에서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 연기가. 비상구 문을 열었는데 완전 시커먼 연기가 완전 물밀듯이 올라와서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되는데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완전 초반대라 이제 그 뒤에가 문제였던 거죠. 층에 계셨어요? 구 층이요. 비상구 문을 여니까 팔 층에서 몰랐던 연기가 이제 구 층으로 다 들어왔죠. 같이 있던 친구가 야, 나 먼저 나간다 이러고 나가는데 친구가 갑자기 밖에서 막 소리 지르더라고요.
그리고 밖에 나와 보니까 막 연기가 나오고 그 에어매트 거기로 뭐가 떨어졌는 빵 하긴 했어요. 거꾸로 설치된 거는 모르겠고요.
거꾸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다, 기, 다 기울어져 인도적으로.
네, 급박했던 상황을 현장에 있었던 투숙객, 목격자 얘기를 방금 들어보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이렇게 큰 인명피해가 발생한 건지 어, 궁금해지는 대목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어, 소방 전문가와 전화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어, 백승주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나와 있습니다.
어, 일곱 명 사망, 열두 명 부상자. 왜 이렇게 피해가 커졌던 겁니까?
네, 일단은 그 호텔이라는 특성이 있었고요. 어, 그 호텔 같은 경우는 이게 작은 방들이 밀집이 돼 있고, 그리고 그 내부의 구조와 공간을 모르는 불특정 다수, 이런 분들이 일시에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저녁 시간의 특성상 투숙객들은 많고 관리자들은 적은 최소 인원이 되는 그런 상태로 운영이 되는 데다가 또 이렇게 화재 징후까지, 이렇게 타는 냄새까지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조치가 미흡했던 부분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소방당국은 불이 아래층까지 번지지 않았지만 이제 연기가 많이 나서 연기로 인한 피해 사망자 이렇게 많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연기가 많이 났다는 것은 호텔이라는 그런 건물의 특성하고 관련이 있는 겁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 그러한 부분도 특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트리스나 침구류나 그리고 또 가전제품, 거실에 있는 가전제품까지 우리가 가정에 있는 불에 탈 것들, 불을 낼 것들을 좁은 공간에 다, 아, 갖춘 그런 시설이 호텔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방화문이나 이런 것들로 충분히 차단되는 시설들을 또 갖추기도 하는데요. 그 해당 건물이 준공된 그 연도에서는 이천삼 년도에는 스프링클러는 대상이 아니지만 어, 이런 방화구획 같은 거는 지금과 마찬가지로 밀실이 갖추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관리 여부, 이런 것도 좀 우리가 교훈으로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백 교수님, 일반적으로 호텔에 있는 가령 벽지, 바닥재, 뭐 천정, 그다음에 이제 그 침대를 구성하고 있는 뭐 시트, 매트리스 이런 것들이 말이죠. 유독가스가 나오지 않도록 어, 사전에 어떤 뭐 이 규제를 좀 하는 그런 조치는 없습니까?
아, 이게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아, 그 불이 잘 타지 않고 유독가스를 덜 내는, 어, 방염 제품들을 쓰도록 하고 있는데 이게 준공 시에만 갖춰지다 보니까 예를 들어 벽지라든가 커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되는데 그 안에 나중에 설치되는 설치물들에 대해서는 또 발연량이 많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러한 방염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왕성한 화재에서는 일반 가연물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히려 일부 조금 더 유독가스가 나기도 합니다. 타는 단계까지 들어가면. 그래서 이제, 어, 조금 더 법적으로는 규제를 하고 있지만 이게 완벽히 강화를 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위험 요소를 안고 있다는 것은, 어, 좀 인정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네. 어, 또 의문점은 있는데요. 이 최초 발화지가 팔 층에 있는 팔백십오 이렇게 됐고 또 투숙객이 없었다.
네.
아, 그 객실에는 말이죠. 이렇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화재 발생 전에 한 투숙객이 들어와서 심지어 타는 냄새가 난다라고 방을 바꿔달라라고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빈 방에서 불이 났다고 현재로서는 이제 추정이 되는데 이건 어떻게 된 상황일까요?
네.
그 지금까지의 전해지고 밝혀진 것을 추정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화재 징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화재가 나기 전에 점화원이 되는, 예를 들어 전기 콘센트나 전선에서 과열로 불이 나면 그 겉에 절연, 고무가 타는 냄새가 나게 되죠. 그래서 이게 타는 냄새는 감지기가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직 화재도 아닌 거죠. 그래서 화재 징후라고 하는데 지금 이 단계가 왔는 상태에서 별다른 조치가 없이 방만 바꾸는 조치를 만약에 했다면 이렇게 되면은 어, 이거 따지면 우리가 선박에서 객실에서 물이 샌다고 방만 바꿔준 거나 같은 거죠. 예를 들어 화재를 지나, 지나, 진행이 된다면 배가 가라앉는 것처럼 이런 큰 피해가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거를 방만 바꾸고 또 타는 냄새가 난다고 문을 열어두고 이런 식으로 만약에 그 됐다면 이건 오히려 더 큰 피해를 일으킨 과정이 되는 거니까 말씀드린 대로 추정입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타는 냄새가 난 이후에 이걸 적극적으로 조사하고 그 다시 해결하는 조치를 하지 않았던 것은 아쉬운 점은 분명합니다.
네, 방을 바꿔줬을 뿐 이제 근본적인 대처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현재로서는 추정입니다만.
네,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런 부분이 좀 걱정스럽습니다.
어, 지난해 십이월인가요? 인천의 한 호텔에서 큰 불이 나서 투숙객 마흔두 명이 다친 적이 있고, 어, 바로 지난달입니다. 송파구에 있는 한 호텔 화재로도 일곱 명이 다치는 등 한밤중 이 도심지 호텔에서 잇단 화재가 발생하고 있는데 호텔이 이렇게 취약한 것은 어떤 이유가 있는 겁니까?
네, 우리가 아주, 어, 아주 안타까운 대형격 화재부터 시작해서 호텔에서의 인명피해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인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그 빈도와 피해를 줄일 필요가 있겠죠. 호텔은 불특정 다수, 내부 공간과 이런 것들을 모르는 분들이 다수를 투숙하시는데요. 이번에 이제 우리가 에어매트도 교육과 훈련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투숙객분들도 어, 화재 시에 피난과 경로 같은 거를 잘 살피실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건축법이나 이런 것, 소방법들이 계속 개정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호텔을 지으려면 법적으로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야 하지만 이 건물을 지을 순간에는 그게 의무 대상이 아니었어요. 이런 것처럼 법은 계속 어, 좋은 쪽으로 개정이 되지만 소급하지 않으니까 소급하지 않더라도 법으로 강제하지 않더라도 이전 건축물들은 적극적으로 소방시설을 갖춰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어, 백 교수님 마지막으로 어, 그냥 우리 이제 일반 투숙객의 입장에서 가령 이상 징후, 화재의 징후, 실제로 이제 불이 났을 경우에 연기는 가득 차서 앞은 보이지 않고 몸이 익을 만큼 열기는 다가오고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뭐 이렇게, 어, 그런 상황이 벌어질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거는 지금 연기 때문에 숨을 쉴 수 없는 상황은 물에 깊숙이 빠진 상황과 같습니다. 연기를 마시던 물을 마시던 그 이후에 행동을 할 수가 없겠죠. 아, 일단은 연기는 위에서부터 내려오게 되니까 어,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고 낮은 자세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피난 경로가 계단 쪽, 복도와 계단 쪽이 그 연기 오염에 유효한지를 살피시고요. 그렇지 않다면 반드시 창 쪽으로 피난을 하셔야겠습니다. 창 쪽으로 피난을 할 때는 어, 바깥에 큰 소리로 구조를 요청을 하시고, 그리고 연기 차단을 막을 수 있도록 어, 방문, 거실문을 닫으시고 틈새를 젖은 수건 등으로 채워서 최대한 시간을 벌어서 구조받으실 수 있는 아, 그런 걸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호텔 같은 경우는 해당 건물에서는 완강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완강기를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투숙 전에 이런 비상구 위치, 그다음에 문 열림 닫힘, 그리고 완강기 위치까지 살피시고 투숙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네. 어, 지금까지 소방 전문가 백승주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호준석 대변인께요. 어, 이번에 사망자가 발견된 곳을 보니까 계단에서 다들 나오셨던데, 그러니까 어디론가 도피를 하다가 채 빠져나오지 못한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빠져나갈 곳을 찾아서 어, 탈출을 시도하다가 연기가 이제 막 몰려오니까 찾지 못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소방 전문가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화재가 났을 때 이 화염 때문에 사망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이 이제 그 질식의 상태 때문에 사망에 이른다는 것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마 이제 찾으시다가 미처 찾지 못하고 변을 당하셨을 가능성이 높은 것 같고요.
네.
아, 저는 이제 이런 그 비극이 우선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그 중요한 일이고, 그리고 그 다음은 이런 비극이 어, 일어났을 때 무엇인가 교훈을 하나씩이라도 찾아서 우리가 시스템을 바꾸는, 그래서 비슷한 일은 다시는 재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제 선진 사회인데, 그런 부분이 아직도 우리한테 좀 부족하지 않은가. 그냥 그때 잠깐 시끄럽다가 그다음에 고쳐진 것은 없고, 이런 것이 이제 계속 반복되는 것은 막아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